오늘은 너무 기쁨으로 에이아이가 아닌 진짜 목소리로 녹음하겠습니다. 이 년 전 제가 파스타로 만들어서 죽였던 그녀가 갑자기 되살아났습니다. 바로 구독자 수가 무려 이십만이나 되시는 대기업 고양이 유튜버님인 코리수님께서 쇼츠로 퍼가주시는 바람에 이 년 만에 되살아났습니다. 세상에, 하루에 약 백 명씩, 약 백 명씩 구독자 수가 늘어나고 있습니다. 덕분에 초등학교 친구들한테까지 연락이 왔습니다. 정말 다시 한번 감사드립니다, 코리수님. <laughs> 겨우 오천 다리에서 육천 다리가 된 것뿐인데 뭘 그리 좋아하시나요? 하고 생각하실 수 있겠지만 저는 작년 유월달부터 올해 구월달까지 계속 계속 구독자 수를 오천을 유지했었습니다. 올해 육천을 찍는다면 얼마나 기쁠까 하고 있었는데 갑자기 요 며칠 사이로 육천을 뿅 하고 찍어버려서 진짜 너무 실감이 안 납니다. 이러는 와중에 열두 명이나 또 늘었네요. 와, 세상에 세상에 정말 수고해요. 맛옼상 채널에 새롭게 오신 분들 정말 환영합니다. 이렇게 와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려요. 하지만 코리수님 채널을 보고 오신 분들이라면 살짝 실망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사실 저는 약 칠 개월 전부터 캐릭터 요리를 만들고 있지 않아요. 시간과 정성을 들여 만든 캐릭터 요리보다 간단히 만든 가게 후기 영상이나 평범한 요리 영상들이 더 많은 조회수를 받다 보니 눈물을 머금고 캐릭터 요리를 잠시 쉬고 있습니다. 그렇지만 가끔 재미있는 레시피가 떠오를 때마다 메모하는 습관이 있어서 만들어보고 싶은 캐릭터 요리가 벌써 이렇게나 쌓여 있습니다. 조만간 새로운 캐릭터 요리도 만들어서 영상으로 올릴 예정이니 기대해주세요. 맛옼상은 이제 더 이상 참지 않아. 물론 앞으로도 오사카 맛집 탐방이나 일본 식품 후기도 꾸준히 올릴 계획입니다. 사실 더 자주 영상을 올리고 싶은데요. 변명을 조금 하자면 요즘 주말마다 마이하우스를 짓기 위해 열심히 땅을 알아보고 있답니다. 지금 저희가 살고 있는 곳은 남편의 친형님이 살던 삼 층짜리 단독주택인데 형님이 회사 일로 도쿄에 장기 출장을 가셔서 저희 부부에게 공짜로 빌려주셨어요. 정말 감사한 일이죠. 하지만 제 꿈이 마이하우스를 직접 짓는 것이어서 내년 여름 이사를 목표로 좋은 땅을 찾고 있어요. 새로 지을 집은 훨씬 더 넓은 주방과 바베큐를 할 수 있는 큰 테라스를 포함할 예정이라 유튜브 촬영도 훨씬 재밌고 다양한 콘텐츠로 촬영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주문 주택이다 보니 신경 쓸 부분이 많아서 정신이 없지만 가장 힘든 건 역시 좋은 땅을 찾는 일이에요. 하루 종일 땅만 쳐다보고 있는 기분입니다. 사실 저번 주에도 요리 영상을 올리려고 했었는데 주말마다 부동산을 다니거나 직접 땅을 보러 가느라 너무 바빴어요. 얼른 좋은 땅을 찾아서 안정되면 좋겠네요. 맛옥상의 마이하우스가 완성이 되면 사이버 집들이 꼭 와주시길 바랍니다. 게다가 영주권 문제도 있습니다. 일본에서 꽤 오래 살았지만 영주권을 따는 게 너무 귀찮아서 미뤄왔거든요. 그런데 이번에 땅과 집을 사게 되면서 영주권이 꼭 필요하겠다는 생각에 열심히 서류를 준비 중입니다. 이렇게 바쁜 와중에 이 년 전에 죽은 그녀가 살아나면서 정체됐던 채널이 다시 성장하고 있어서 너무 기쁩니다. 여러분 정말 감사드리고 코리수님께도 다시 한번 감사의 인사를 전하고 싶어요. 앞으로도 열심히 하는 맛옥상이 되겠습니다. 그럼 즐거운 하루 보내세요.